오.
사이판 여행에서 꼭 가봐야 하는 필수 코스인 마나가하섬에 갔었어요. 바닷물이 맑고 깨끗한 것 같지만 사이판에 오래 살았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모두가 예전보다 물이 탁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마나가하섬을 갈 때는 이런 배를 타고 갑니다. 배 이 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우리밖에 안 탔네. 얘 머리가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머리. 안녕, 홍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두 개야?
여러 개 넣는 거지.
아니면 두 개 동시에 넣는 건가?
는 이만큼을 넣는데 이 몸통을 넣어야 됩니다.
여기가 내가 수영할 곳이라고. 신난다. 신난다.
상어? 어. 쟤한테 물리면 어떡해?
안 물어, 쟤는 애기라서.
애기라서 여기 사는 거야?
쟤는 다 커도 저런 걸 거야.
마나가하섬은 해양 액티비티를 위한 곳으로 이 섬에서 거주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오후 네 시면 섬을 나가야 합니다.
여기서 라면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아, 저거구나. 한강라면이구나.
어, 아니면 지금 먹을까?
그래도 되고. 한번 보자.
마나가하 섬에는 매점이 하나 있는데 대부분 호텔에서 도시락을 받아오거나 히마와리라는 일본 마켓에서 도시락을 구매해 옵니다.
이게 얼마였지? 팔.
팔 달러.
여기도 다른 관광지처럼 물가가 비쌉니다.
저기서 친절하신 아줌마가 바람을 넣어주셨어요.
다음에 올 때는 그냥 안 불고 가져오는 거야.
뭔가 넣어주는 게 있을 것 같긴 했어.
최근에 친정 식구들과 함께 다시 갔었는데 바람을 넣어주는 곳이 새로 생겼더라고요. 근데 이 달러를 내야 바람을 넣어줍니다.
진짜 맑다, 바다.
어, 예쁘긴 하지.
음.
이제 마나가하 섬의 바닷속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많은 곳은 흙먼지가 많이 날려서 생각보다는 약간 뿌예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물이 맑은 편인데 물고기가 왜 안 보일까요? 마침 물고기 떼가 지나가네요. 더 깊은 쪽으로 가거나 아예 사람들이 많이 없는 쪽으로 가면 물고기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해요. 심지어 운 좋으면 아기 상어도 볼 수 있어요. 마나가하 섬에는 어린이부터 성인 사이즈까지 여러 종류의 튜브들을 빌려주는 곳이 있으니 만약 필요하다면 빌릴 수 있어요. 섬 한쪽에는 사진 찍기 좋은 스팟도 있어요. 사이판에 가면 꼭 가보세요.